구독, 좋아요하고 이천이십육 년 매달 점심값 사만 원씩 꼬박꼬박 챙기세요. 형님들, 밥값 무서워서 편의점만 가시나요? 오늘부터 시작되는 직장인 든든한 한 끼 사업 신청하면 나라에서 점심값을 보태줍니다. 핵심만 정리해드릴게요. 첫째, 혜택 금액입니다. 점심 먹을 때마다 결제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즉시 깎아줍니다. 한 달에 최대 사만 원까지 지원되는데 일 년이면 거의 오십만 원 버는 거예요. 둘째, 누가 받나요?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 사업장 직장인 중 월급 삼백오십만 원 이하라면 일 순위입니다. 올해 신설된 정책이라 선착순으로 끊는 지자체가 많으니 서둘러야 합니다. 셋째, 어디서 쓰나요? 회사 근처 웬만한 식당은 물론이고 편의점 사사까지 싹 다 됩니다. 단, 점심시간인 오전 십일 시부터 오후 이 시 사이에 결제할 때만 할인되니까 시간 꼭 지키세요. 넷째, 신청 방법. 든든한 한 끼 앱 깔고 고용보험만 확인하면 끝입니다. 서류 뗄 필요도 없이 일 분 만에 신청 완료됩니다. 내 월급으로 신청 가능한지 확인하는 법과 우리 동네 지원 식당 리스트, 댓글 상단 고정 링크에 형님들을 위해 완벽하게 정리해뒀습니다. 지금 확인해서 오늘 점심부터 할인 받으십시오.